우리는 마음을 철저히 살펴요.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하나, 내 자신을 즉 하나님께 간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, 성경을 올바로 알아야 돼요. 규칙을 알아야 되고 그것을 자신의 상황에 공정하게 적용해야 되고 그래서 자기의, 자기의 상태를 올바로 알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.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말씀을 통해서 올바른 지식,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하면 자꾸만 올, 그러니까 내가 보고, 보고 싶은 대로만 볼 수 있는 게 또 성경이잖아요. 그렇죠? 그렇다 보면 여러분이 자기 자신을 스스로 점검하고 시험하는 일에 있어서 잘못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. 자, 그럼 다시 한번요. 내 자신을 살피는 기준이 어디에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? 성경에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.